당구요금 빼고 모든 게 다 올라요. 당구용품은 너무 올라서 업자도 마진이 별로 없어. 근데 당구요금은 안 올라. 20년 전 그대로.
지금 내도 얼마인지도 모르겠다. 그때 돈을 주셨어.
그게 커피, 저 지금 무인 커피점처럼 무인도 만들어놓고 무도고 키오스크를 다 쓰고
응. 어. 맞아요. 응. 그러니까 그렇게 그냥 싸게 자기들이 셀프 세팅하고 그냥 뭐 이렇게 하는 게
아, 관리가 힘들잖아요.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, 지금.
하루에 한 번 와서 사람이 그냥 닦고 본인들이 그냥 딱 테이블 닦고 청소하고 아까처럼 빵꾸
공도 여유 있게 갖다 놓고.
어.
맞을 일 없게 <laughs> 그냥 들어가서 몇 명 이렇게 해갖고 하고 하는데 그게 시설비도 적게 들면서 인건비 안 드니까 관리 그게 요즘은 차라리 속 편하고 그냥 24시간이니까 새벽에도 오는 손님들 몇 명만 받아도 낮 시간 어, 그러니까 근데 그렇지 않더라고요.
<laughs> 어, 어. 음, 어, 좀 걱정이 되긴 된다, 근데. <laughs> 그래요?
발전 대비 너무 많아요.
그렇게 돼 있는 데가 있어요?
맞네.
그래요? 어디, 나 못 봤는데, 한 번도?
네.
지금 생긴 대세라 그거 대 당구장으로.
예.
창원에, 마산 창원에 있어요?
지금 마산 창원이 별로 이게 지역으로 잘 안 내려오고 부산에 해운대 장산역 있는 쪽에 하나가 좀 크게 있고 서울에서는 좀 많이 있어요.
음, 음,
서울 경기권에는 좀 많이 있어요.
어, 마산에 빨리 하세요. 그러면 이제 가자.
어. <laughs> 그러니까 근데 약간 지역으로 내려올수록 셀프 세팅한다든가 키오스크 한다든가 이런 거에 대한 좀 불편한 아직도 인식들이 조금 하다 보니까 이렇게 불편할 텐데 잘 안 될 텐데 이게 조금 부정이 많아.
음, 음, 음.